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 정말 강렬하고 또 깊은 여운을 남기는 작품이죠. 바로 한강 작가의 소설 채식주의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육 년에 맨부커 인터내셔널상을 받으면서 뭐 세계적으로도 큰 주목을 받았던 작품이고요.
맞아요. 최근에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하시면서 다시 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의 줄거리가 어떻게 전개되는지, 그리고 작가 한강은 어떤 분인지, 또 이 소설을 어떤 관점에서 읽으면 더 흥미로울지 좀 깊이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작품은 뭐랄까, 한 평범했던 여성이 어느 날 갑자기 육식을 거부하면서 벌어지는 어떻게 보면 좀 파국적인 사건들을 다루잖아요.
네, 그렇죠.
그걸 통해서 뭐 인간 본성이라던가 욕망 그리고 폭력 같은 아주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는 어, 굉장히 매혹적이면서도 동시에 좀 서늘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서늘하다는 표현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럼 줄거리부터 좀 자세히 들어가 볼까요? 이 소설이 총 세 편의 중편으로 되어 있잖아요. 채식주의자, 몽고반점, 나무불꽃.
네, 맞아요. 그 세 편이 연결된 좀 독특한 구조죠.
네. 각 편이 주인공 영혜를 중심으로 두면서도 또 다른 인물의 시점에서 이야기가 진행된다는 게 흥미로워요.
그렇죠. 일부 채식주의자는 영의 남편 시점에서 시작되죠.
네. 어느 날 영혜가 정말 끔찍한 꿈을 꾸고 나서 갑자기 모든 육식을 거부하게 되죠.
네, 피와 살육에 대한 꿈이었다고 나오죠.
아, 맞아요. 근데 가족들은 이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특히 아버지가 좀 강압적이잖아요.
그쵸. 강제로 막 고기를 먹이려고 하다가 영혜가 결국 자해를 시도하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뭐랄까 비극으로 치닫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 일상 속에 숨겨진 폭력성이 드러나는 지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애의 거부는 단순한 식성 변화가 아니라 어쩌면 그 폭력적인 현실에 대한 저항이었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런 관점이 흥미롭네요. 자, 그럼 이 부 몽고반점으로 넘어가면 시점이 영혜의 형부로 바뀌죠.
네, 예술가인 형부죠. 이 형부가 처제인 영애의 몸에 있는 그 몽고 반점에서 어떤 예술적인 영감, 그러면서 동시에 좀 뒤틀린 성적 욕망 같은 걸 느끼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결국 영애 몸에다가 막 꽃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강렬한 욕망에 사로잡히죠.
그렇죠. 결국 두 사람이 좀 파격적인 예술 행위 혹은 어떻게 보면 일탈을 시도하다가 발각되고 결국 파멸에 이르게 되죠.
이 과정에서 영애는 점점 더 스스로를 나무라고 여기기 시작하고 점점 더 식물적인 존재가 되어가는 모습이 그려지고요.
네, 인간 사회의 그런 폭력이나 욕망에서 벗어나서 자연 그 자체가 되고 싶어 하는 듯한 모습이랄까요.
마지막 삼 부 나무 불꽃은 영애의 언니, 인혜의 시점이죠.
네, 동생 영애랑 남편 사이의 그 사건 이후에 정신병원에 입원한 영애를 돌보는 언니 인혜의 이야기입니다.
인혜는 처음에는 동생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차 영혜가 겪었을 고통에 공감하게 되죠.
맞아요. 영혜는 점점 더 음식 섭취를 거부하고 정말 나무가 되기를 갈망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 동생을 보면서 인혜가 깊은 슬픔과 함께 또 자신의 어떤 억압된 삶 같은 걸 돌아보게 되는 거죠.
소설 마지막에 인혜가 영혜를 휠체어에 태우고 병원 복도를 걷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 사회의 어떤 폭력성, 그리고 거기서 벗어나려는 한 인간의 처절한 몸부림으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작가 한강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천구백칠십 년생이시고 소설가 한승원 선생님이 따님이시기도 하죠.
네, 맞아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시로 등단하셨는데 소설가로서 더 왕성하게 활동하셨죠.
이상문학상 대상도 받으시고 맨부커 인터내셔널 부문 수상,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국 작가 최초, 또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까지 정말 대단한 성과입니다.
네, 정말 그렇죠. 그녀의 작품 세계는 주로 인간 존재의 어떤 고통이나 폭력, 그런데 그 속에서도 피어나는 어떤 아름다움 같은 것들을 굉장히 섬세하게 탐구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네, 특히 채식주의자뿐만 아니라 희랍어 시간이나 작별하지 않는다 같은 작품들을 보면 인간 내면의 깊은 상처를 정말 집요하게 파고든 너인 느낌을 받아요.
맞아요. 작가 본인도 자신의 작품이 어떤 특정 역사나 사건을 넘어서 좀 더 보편적인 인간의 이야기를 다루고 싶다고 이야기한 적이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소설을 어떤 관점에서 읽으면 더 재미있을지, 좀 더 깊이 있게 다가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볼까요? 첫 번째 관점은 역시 폭력과 욕망의 순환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게 핵심이죠. 영혜의 채식은 단순한 식습관 변화가 아니라 사실은 가족과 사회가 가하는 폭력성에 대한 아주 조용한 하지만 강력한 저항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신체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뭐 정신적인 폭력, 성적인 폭력, 심지어는 무관심이라는 폭력까지 정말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우리 주변에 알게 모르게 존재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폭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계기를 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 관점은 주체적 자아를 찾아가는 영혜의 여정으로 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것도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죠. 영혜가 사회가 규정한 아내나 딸, 뭐 이런 역할들을 다 거부하고 결국 나무가 되려는 열망을 품게 되잖아요.
네, 이게 어떻게 보면 폭력적인 인간 세상에서 벗어나서 자연과 하나가 되려는 어쩌면 가장 순수한 형태의 주체적인 선택으로도 해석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녀가 궁극적으로 추구했던 자유와 평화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게 만들죠.
네, 맞아요. 과연 그것이 완전한 도피였을지 아니면 어떤 형태의 구원이었을지 생각해볼 여지가 많죠.
마지막으로 이 소설은 문학적인 상징과 은유를 찾아 읽는 재미도 정말 쏠쏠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영혜의 몽고반점, 이게 어떤 순수성을 상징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동시에 형부에게는 욕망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요.
몸에 그린 그 꽃 그림도 마찬가지고요. 현실 도피 같기도 하고 또 다른 형태의 욕망의 표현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나무가 되려는 열망 역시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 폭력을 거부하는 마음, 이런 것들을 다층적으로 보여주는 상징이죠.
네, 이런 숨겨진 상징들을 하나하나 해석하면서 읽다 보면 작품이 던지는 철학적인 질문들이 훨씬 더 깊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상징들을 따라가다 보면 그 폭력과 고통 속에서도 영혜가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어떤 것, 어쩌면 생명 자체에 대한 갈망 같은 것들을 어렴풋이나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 여성의 어떻게 보면 파국적인 서사를 통해서 인간과 폭력, 욕망에 대한 아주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는 한강 작가의 채식주의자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본 줄거리나 작가 이야기, 그리고 여러 감상 포인트들이 여러분이 이 책을 읽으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만의 깊이 있는 독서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쩌면 이 소설을 읽으면서 우리 안의 영혜 혹은 인해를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